분당 CS 어떻게 하는 건가요? 근데 이건 하다 보면은 이게 늘어요. 라인 관리가 제일 중요함. CS 잘 먹는 건 라인 관리가 다입니다. 옛날에 저 CS 먹는 연습도 막 했었는데 그때 제가 공략글 봤는데 이제 평타로 먹기 힘든 챔피언으로 막타 치는 연습을 해라. 애니비아, 블라디미르 막 그런 애들, 그런 걸로 이제 연습 모드 들어가가지고 미니언 막타 치는 훈련도 하고 그랬어요, 옛날에. 지금 뭐 CS의 달인이 돼버렸죠. 여기도 분당 9개, 분당 11개, 분당 10개, 분당 10개. CS 먹는 건 딱 두 개가 중요해. 막타 잘 칠 줄 아는 거, 포탑에 박히는 거, 그 딜 계산 잘하는 거, 그리고 라인 관리. 이 세 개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것만 하면 이제 당신도 CS 고수가 될 수 있다. 어!
밝았습니다.
야야야야야 씨. 뭐야 이거. swap 될 뻔했어. 아니 나는 자리 바꾸는 swap인지 알았는데 씨, 챔피언이 바뀌네. 일단 올라프 사이온 구도는 이 패시브를 활용을 잘해야 돼요. 올라프들이 웬만하면 점멸도 잘 안 들고 텔도 안 되는 경우가 있어서 그럴 때 이제 죽으면서 패시브로 킬각 잡는 그런 그림을 그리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그냥 W stack 쌓자. 올라프 안 왔으니까. 미니언이랑 같이. 얘는 뭐 mana를 다 써버리냐? <laughs> 하지만 비스키 저 사기룬 너프 부탁드립니다. 거리 조절이 생명이에요. 올라프도 이제 뚜벅이 챔피언이기 때문에, 그리고 길게 싸우면 안 돼요. 올라프랑 정복자 든 챔피언들이랑은 항상 짤짤이 딜교.
적을
하하하하, 나이스 자르반. 여기서 죽으면서 한번 킬각 봐도 되겠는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근데 빼지. 아, 이게 내가 먼저 맞았어야 되는데. 포타 아쉽네요.
적을 처치.
이건 자르반이 평타를 한 대 치지 말고 그냥 뺐다가 내가 잡으면 되는데, 왜냐면 올라프가 점멸이 없기 때문에. 그래도 게이득이긴 함. 얘 CS 8개, 나 29개. 근데 비상. 지금 나 사이온이 킬 관여율 1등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1등 아님. Good.
항상 난입만 터트리고 빼기.
적을
무빙.
적을 처치.
라인은 웬만하면 미는 게 좋습니다. 혼자 따면 진짜 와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여기서는 이제 최대한 라인 태우는 게 좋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왜냐면 상대가 4레벨이라서 금방 태어나기 때문에 어차피 밀어봤자 다 받아먹어요. 그냥 미니언 최대한 태우고 빅 웨이브 포탑에 쌓아서 다이브 한번 본다, 이 마인드로. 항상 미니언 막타 칠 때 Q. 왜냐면 미니언 막타를 칠 때 이제 경직이 되기 때문에 상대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한 대만. 아, 난입 터트리면 잡는 건디. 까비 아깝소. 이 올라프 상대로는 신속신 빨리 가는 게 좋아요. 저기 슬로우도 중요하고 거리 조절이 중요해서 한 번 더 부시로 항상 라인 복귀하고 나선. 와드인가 보다. 난입 빠졌을 때는 무조건 그냥 빠져 있어야 돼. 올라프는 이제 무한 추노가 가능하기 때문에 난입 없을 때는 그냥 빠져 있으세요, 완전.
킬.
올라프의 카운터가 이제 난입이죠. 올라프가 사이온 상대로 못 나오는 모습. top에 이즈리얼이 되어버림. 저 녀석 Q로만 미니언 먹어. 그냥 라인 밀게요. 근데 요새는 당기는 거 별로 안 좋아요. 아니, 사이온뿐만 아니라 모든 챔피언으로. 그냥 포탑 골드라는 시스템이 도입되고 나서는 항상 푸시해서 이 포골 먹는 게 훨씬 좋습니다. 이 포탑 골드의 가치가 말이 안 돼요. 이건 세금이 안 붙는 골드라.
제압되었습니다.
난입 없을 때는 다시 사리고 그냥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올라프 그렇게까지 어렵지 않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막타 칠 때 딱. 뭐야? 올라프가 텔 썼구나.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하하하. <laughs> 안돼 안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요무사죠. 이속 빨라지게. 그리고 렌즈로 바꿔주는 게 좋습니다. 딜사이온은. 왜냐면 이제 부시에서 Q깡 찍는 그게 중요하기 때문에.
아군이
야, 근데 뭐 지금 몇 킬이 나오는 거야? 우리 11분인데 이거 완전 박치기 게임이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laughs> 이 녀석 받아들이기 시작했어. 야, 첫 포탑 깨겠는데? 아, 뭐야 이거. 너무 센데요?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야, 이속이 너무 빠르다. 메자이라. 메자이 10stack 넘으면 이속 증가 때문에. 어떻게 10kill이니 사일러스가. 이게 top의 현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야!
제압되었습니다.
나 방금 약간 그런 기분이었어. 나홀로 집에 나오는 케빈이 된 것 같았어 방금. 그러니까 레알 나홀로 top의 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는 가야겠는데? 와, 진짜 태양신이다 저거.
전장의 화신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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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Avengers Assemble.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직원맨. 오, 깼다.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령한테도 짐. 아이고야 씨. 야, 우리 대체 얼마나 싸우는 거야? 파밍 좀. 좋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레오나 입에 들어갔어. 쟤야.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챔피언 움직이질 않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laughs> 플래시 아니면 따는 건데. <laughs> 그냥 와다다다다다다 그냥. 오케이, 또 싸워. 그냥 또 싸워. 박치기 하는 거. 깨한테 박지 말지. 좋은데? 무한 박치기, 무한 박치기. 박치기. 18분에 58kill이 나왔어. 60kill. 18분 60kill 나온 레전드 게임. 누구 있니? 붐! 본바. <laughs> 맛있다 레오나야. 이게 사이온이 CC기 있는 챔피언들이랑 궁합이 좋아요. 스킬을 맞추기가 어려운 챔피언이라. 그 대신 리턴은 커서.
bomba! <laughs> bomba. 가야돼, 가야돼. 더 가야돼, 더 가야돼. 한 번 더 띠용. 더 가야지, 더 가야지. 박치기 해야지. 우리 공룡이잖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laughs> 박치기 해 그냥. 나도 적응해버렸어 이젠. 그냥 무한으로 박는 거야 솔랭은. 이걸 즐겨야 돼요 솔랭은. 카정 항상 해줍시다. 카정은 이 세 가지 이득을 동시에 볼 수 있는 거예요. 내 성장, 상대 성장 막기, 그리고 시야 checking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네 바론 가게 생겼는데? 나 궁 20초. 너무 급하게 하지만 말아보자. 친다 친다. 아, 잘 뺐다 너무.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kill.
우후!
Double kill.
<laughs> 사이온! <laughs> 이게 박치기 사이온이다 임마. 개이득이요. 요우무 난입 기회. 이게 3종 세트가 이 뚜벅이의 그 단점을 없애줘요. 말도 안 되는 이속으로. 야, 또 싸운다, 또 싸워. 야, 진짜 숨을 쉴 시간이 없어. 근데 잘 긁었어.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일러스를 노리고 싶었는데 안 나오네 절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자, 잘 밉니다. 잘 밀어요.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뒤 물리면 안 좋은데? 앞으로 뚫던가. 잘 물었다.
도저히 막을 수 없는 포탑이
와야 될 듯. 와, 나 템 봐.
파괴되었습니다.
난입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laughs> 용한타 해야지. 아, 야, 이게 안 맞냐? 어? 야, 플래시 썼어. 애들, 아이고, 좀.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거 와주지. 에라, 몰라. 에라, 에라? <laughs>
적이
아, 근데 자르반이 이거 바로 궁 박아줬으면 노플인데, 카이사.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먹두 먹두. 잡아줘 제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하. 못 넘었어. 진짜 레전드. What. 와, 우리 팀 모든 챔피언 다 10death씩이야. 또 싸워? 또야? 아이고 얘들아.
적 전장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호호. 아, 못 뺏었네? 제발. 후. 이거야, 이거 해주잖아. <laughs> 해내시잖아. <laughs> 가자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극딜 사이온의 Q는 강타보다 세다고. 이거 진짜 이기자 좀 얘들아. 우리의 성과가 나와야 돼. 이 박치기의 성과. 이러다 머리 깨지겠어 우리. 나 지금 박치기를 너무 많이 했어. 박치기 한다. 아이고 씨.
적은 전설적
초비상사태인데 이거.
적은 전설적입니다.
오는 카이사 딸게요. 미드 가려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어우. <laughs> 어? 여기를 온다고? 브라움이 여긴데요? 아니 얘도 여긴데요? 기웅 탈출. Oh my god. <laughs> 롤 GOAT. 롤계의 메시. 아, 또 죽어 근데? 얘들아 얘들아. 어? 상대도 박치기 시작한다 또 top에다가. 쉴 수가 없어. 쉴 시간이 없어. 야, 혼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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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야. 시간 해줄게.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어어 아니. 사이온 좀 치는 녀석인데 저거. 오케이 풀템. 나 32분 풀템이야. <laughs> 잠깐만 이게 와드네. 어떻게 해야 되지? 오는 애들을 잘라야 되는데 이럴 때. 지금 오브젝트가 없긴 하거든요. 아, 저쪽으로 뺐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돼. 조냐가 두 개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조냐 또 있다. 조냐 세 개야 상대. 살기만 해봐. 또 박치기 시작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끝나지만 않기를. 안 끝나겠다. <laughs> 1대1 이기는 거 아니야 레오나가? 그런 건 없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 와야 돼, 집 와야 돼. 야, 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근데 너무 빨라. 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laughs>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우리 팀 value가 좀 딸렸다 상대에 비해서. <laughs> 아, 아쉽네. 난 진짜 딜 열심히 넣었다. 이게 요새 메타임. <laughs> 그냥 박치기 하는 게 메타임.